내가 누군지 모르나 보군. 나는 아스테리 에프타.
어서와.
인간을 말살하는 살인 안드로이드다. 웃음이라는 건 전혀 모르는 안드로이드지. 어떠한 평행세계에서는 멍청하게 이유도 없이 우는 안드로이드가 있다고 들었는데 확실하진 않다. 만약 정말 실존한다면 꽤 좋은 바보거리인 건 확실하겠군. 아, 난 절대 웃지 않는다. 나는 웃음을 모르는 살인 안드로이드다.
자포.
내가 살인 안드로이드라는 거에는 자각심이 없는 모양인 게 확실하다. 그렇지 않고서야 날 보면서 이렇게 시리적거릴 리가 없다. 죽여버리겠어. 죽어라! 분무기로 한 명에게 영원한 죽음을 선사했다.
자포.
현타라니 무슨 말을 하는 거지? 살인 안드로이드에게 현타 같은 건 오지 않는다.
애초에 대보결처럼 소리가 나죠.
에프타가 갑자기 엉덩이 들올려서 저렇게 꼈을 리가 없잖아. 생각을 해봐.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 너희들도 나한테 자꾸 이렇게 내 명령을 거부하면 저렇게 될 것이다. 내가 죽인 인간들이 너무 많아. 이미 지옥은 다 발 디딜 틈도 없이 추락할 건 불보듯 뻔하지만 후회는 지옥에서 하도록. 내가 겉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키도 작고 귀여워 보이지만 사실은 500만 명을 전부 죽인 살인 안드로이드다. 전부 내가 불지르고 살인을 저질러서 세상을 불태운 결과다. 벌레도 죽일 수 있다. 벌레는 무슨 얘기지? 너희들의 귀를 폭발시켜버리겠다. 무슨 일이 있었지?
어서와.
나는 듣지 못했다. 아무 일도 없었다. 준비한 게 다 떨어졌다. <laughs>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몰랐다. 아! 아!
속보 아직 만우절 30분 넘게 남음.
시아야 있니? 시아야. 시아야, 너 우리 집 오면 이거 먹어야 돼.
살인 안드로이드에게 이런 것 따위 통하지 않는다! 나에게 저런 걸 보내봤자 나는 눈 깜빡도 하지 않는다. 내가 무서운 것처럼 보이나?
어서와.
나는 무섭지 않다. 나는 벌레가 무섭지 않다. 나는 버그 그 자체니까. 나를 보고 만만하다고 하는 인간들은 내가 전부 죽여서 저 불구덩이에 집어넣었다. 너희들도 저 불구덩이에 가기 싫으면은 알아서 잘 기어보도록.
지금부터 에프타를 굴복시키겠다.
너희들이 지금 내가 방송에서 있다고 지금 나한테 매도당하는 게 기분이 좋은 건가? 이 변태 새끼들! 다들 욕을 많이 들어가지고 오히려 좋아하게 된 건가? 이 역겨운 인간 자식들! 전부 내가 다 몰살시켜주겠다!
나대 나대.
전부 몰살시켜주겠다!